니까. 자, 다음에 밑에 이제 일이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일. 자, 힘 배웠고, 압력 배우고, 그 다음에 일 나오죠. 일. 자, 일은 말 그대로 에너지죠. 에너지, 에너지. 요거. 그래서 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자, 일. 자, 힘을 주어서, 힘을 주어서, 우리가 물리학적인 정의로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 반드시 무슨 방향으로? 힘의 방향으로 뭐가 생겼을 때? 이동 거리가 생겼을 때, 이때 우리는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일은 워크니까 주로 W로 많이 쓰고, 자, 힘에다가 뭘 곱한다? 이동한 거리 곱하는데, 만약에 비스듬히 갔을 때는 뭐 해라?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니까 코사인 세타를 곱해줘라. 그러면 자, 여기에서 단위 살펴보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뉴턴이고 뭐요? 곱하기 미터죠? 요거를 우리는 뭐라고 쓴다? J라고 쓰고 뭐라고 읽기로 약속을 해서 줄이라고 읽기로 약속을 한 거죠. 줄. 자, 그래서 어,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요런 것도 있겠죠. 자, 봅시다. 자, 원통형 피스톤이 있다. 여기서 자, 원통형 피스톤이 여기에 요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면적이 A고, 자, 이쪽으로 힘을 줬어. 이렇게. 자, 힘을 이렇게 줬더니 요 피스톤이 어디까지 갔냐면 여기까지 만약에 이동을 했다. 자, 자, 길이가 얼마만큼이냐면 뭐 S만큼 이동을 했다라고 한번 봅시다. 여기서 뭐 S라고 하지 말고 요거를 델타 S라고 할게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그렇다라고 하면 이때 해준 일은 어떻게 주어지느냐면 F 곱하기 뭐가 돼요? 델타 S가 되겠죠. 여기서 F 곱하기 델타 S인데 여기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여기에서 F가 어떻게 주어지는지 한번 봅시다. 자, 압력을 한번 보게 되면 어떻게 돼? A분의 F죠. 수직으로 작용했으니까. 자, 여기서 F는 어떻게 주어진다? 피에이로 주어진다. 그러면 피에이 곱하기 뭐가 돼? 델타 S인데 요 부분이 바로 뭐냐? 부피 변화량이죠. 자, 그래서 P 델타 V. 즉 압력에다가 뭐 곱한다? 부피 변화량을 곱하면 뭐가 나온다? 바로 일의 단위인 줄이 나오더라 하는 거. 자, 요거 나오고, 다음에 에너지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에너지라고 하는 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그 에너지에 보게 되면은 그 운동 에너지, kinetic 에너지하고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 위치 에너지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죠. 요게 나오는데 아, 요거 그냥 간단하게 좀 증명만 하고, 운동에너지에 대한 거 요거는 간단하게 좀 증명만 하고 좀 넘어가겠습니다. 뭐냐면 그 이런 거 해보는 과정들이 좀 중요하니까. 자, 브이 제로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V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동거리가 S고, 이때 가속도를 우리가 A라고 한번 해보게 되면, A라고 한번 해보게 되면, 자, 여기에서 속도가 변하려면 반드시 이쪽으로 어떻게 돼? 힘을 줘야 되죠. 힘. 따라서 이때 해준 일 W는 어떻게 주냐? F 곱하기 S인데, F가 바로 뭐가 돼요? 엠에이, 엠에이가 되니까 엠에이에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그 가속도에 대한 식을 우리가 얻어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가속도 공식 중에 요게 있는데, 자, 그럼 A는 어떻게 돼요? 이에스분의 브이제곱 빼기 브이제로 제곱으로 주어지죠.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되냐? M 곱하기 이에스분의 브이제곱 빼기 브이제로 제곱 곱하기, 아, 이에스죠. 자, S 하니까 여기서 이거 없어지고 남은 건 뭐만 남냐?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빼기 이분의 일 엠브이 제로의 제곱으로 주어지는데, 여기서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의 형태, 즉 질량에다 속도를 곱한 형태를 보니까 어떻게 주냐? 킬로그램 메타 제곱 per sec 제곱인데, 요거 단위를 좀 변형을 해볼게요. 자, 킬로그램 해놓고 메타 per sec 제곱만 남겨놓고 여기다가 곱하기 메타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 부분이 뭐냐면은 뉴턴하고 같죠. 그러면은 결국 어떻게 되냐? 뉴턴 미터가 되니까 뭐가 된다? 줄이 된다. 즉, 이, 이거는 뭘 갖는다? 에너지의 단위를 갖는다. 즉, 운동하는 물체가 갖는 에너지다라고 해서 요거를 운동에너지라고 합니다. 자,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그 일률이 나오는데, 일률. 우리가 뭐 보통 파워라고 얘기하죠. 파워, 일률, 동력, 파워 이런 것들. 일률을 그냥 여기 나와 있는 동력이나 이걸로 하지 말고 기본적인 정의를 알아두세요. 시간분의 뭡니까? 해준 일이에요. 시간분의 해준 일. 네? 자, 그러면 얘네들도 단위 살펴봐야 되니까 단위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줄 per second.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W라고 쓰고 뭐라고 읽어? 와트라고 읽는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참 많이 쓰는 단위입니다. 이 와트. 주로 이제 유체역학, 펌프 뭐 이런 거 할 때 와트, 열전달에서도 와트 굉장히 많이 쓰죠. 와트는 시간당 에너지의 흐름이에요. 에너지 흐름. 이게 에너지하고 같다는 게 아닙니다. 이거 와트는 줄 per second니까 요거 중요한 내용이죠. 반드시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관용적으로 우리가 쓰는 표현들이 있어요. 뭐가 있느냐면 horsepower가 있고 마력이라고 주어지죠. horsepower가 있고 그 다음에 피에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거 읽, 읽는 것도 참 어렵죠. 근데 여기서 다른 건 모르겠고 피에스까지는 뭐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이것까지 알고 있어라 얘기 못 하겠는데 horsepower 요거는 좀 알아두세요. 요거는 얼마냐면은 칠, 요 일 horsepower는 얼마에 해당이 되냐면 칠백사십육 와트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킬로그램, 즉 뭐냐면 천 와트는, 천 와트라고 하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냐면은 백이 킬로그램 force meter per sec와 같다라고 하는 거. 예, 요 정도는 외워두셔라. 알고 있어라. 뭐 계산을 통해서 알면 더 좋고. 자, 다음에 이제 밑에 열이라는 게 나오죠. 열. 열이라고 하는 거는 뭐 우리가 힘이라고 하는 거는 힘은 모양과 뭐냐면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면은 힘이라고 하고, 열은 두 가지를 변화시키죠. 뭡니까? 온도와 뭐 상태를 변화시키죠. 온도 변화시키는 열을 우리가 현열, 상태 변화시키는 열을 잠열, latent hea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도와 상태를 변화시키는 원이 되는 물리량으로서 단위를 쓰는 거는 이제 뭘로 쓰냐면 우리가 주로 칼로리 많이 쓰죠. 칼로리. 이거는 물을, 물 일 그램을, 일 그램을 일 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로 정의가 됩니다. 뭐 앞으로 많이 나올 거니까. 다음에 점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좀 유체역학에서 우리가 좀 더 이제 다룰 텐데, 그 유체역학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고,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를 할게요. 끈적끈적한 정도입니다. 끈적끈적한 정도. 그러니까 뭐 물하고 죽 같은 거 비교하면 되겠죠. 뭐 물은 잘 이렇게 유동성이 좋지만 점도가 크면 유동성이 좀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 단위로는 이제 포아즈 많이 쓰는데, 요거 포아즈 단위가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됩니다. 저 그램 per 센티메타 sec로 주어진다라고 하는 거. 요 단위만 좀 잘 알아두세요. 자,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하겠습니다.